국내외 다양한 채권 ETF 종류가 많은 만큼 이해하기 쉽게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해외로 눈을 돌려보면 가장 공격적인 투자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채권에 투자하는 방법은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ETF로, 특히 채권 ETF를 가장 많이 보유한 KB스타 ETF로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KB스타 ETF는 총 20개의 국내외 다양한 채권 ETF를 출시하여 운용 중에 있는데요. 종류가 많은 만큼 이해하기 쉽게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누가 발행한 채권에 투자하는 ETF인가 입니다. 채권의 종류는 국채, 지방채, 은행채, 회사채 등 채권을 발행한 주체에 따라 나뉠 수 있습니다. 발행한 주체가 중요한 이유는 채권에 투자한 돈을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는가에 대한 신용도를 판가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바로 투자하는 채권의 만기가 어느 정도인가입니다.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을 만기라고 했을 때 채권의 종류는 만기에 따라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만기가 길수록 돈을 회수하는 기간이 길어 상대적으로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만기가 긴 채권에 투자하는 ETF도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을 토대로 투자하는 채권의 만기가 1년 내외로 짧은 KB스타 ETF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발행하는 국고채 또는 지방정부가 발행하는 지방채 등에 투자하는 KB스타 단기 국공채 액티브 ETF, 그리고 한국은행이 발행하는 통안채에 투자하는 KB스타 단기 통안채 ETF, 신용등급 AA- 이상의 회사채를 포함한 국내 단기 채권에 투자하는 KB스타 키스 단기 종합채권 액티브 ETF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만기가 3에서 5년 내외의 채권에 투자하는 ETF로는 우선 국고채에만 투자하는 KB스타 국고채 3년, KB스타 국채선물 3년, 5년 ETF, 그리고 국고채와 공사채까지 투자하는 KB스타 중장기 국공채 액티브 ETF가 있으며, 은행에서 발행하는 은행채나 금융채에 투자하는 KB스타 금융채 액티브 ETF가 있습니다. 또한 우량한 회사채에 투자하는 KB스타 중기 우량 회사채, 키스 종합채권 액티브 ETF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만기가 10년 내외이거나 그 이상 장기 채권에 투자하는 ETF가 있는데요. 10년 만기의 국고채에 투자하는 KB스타 국채선물 10년 ETF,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채권 ETF 중 가장 만기가 긴 국고채에 투자하는 KB스타 키스 국고채 30년 Enhanced ETF가 있습니다. 키스 국고채 30년 ETF는 우리나라 30년 국채를 투자 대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단기금리가 아닌 장기금리의 변화에 따라 ETF의 성과가 결정되며 특히 만기가 길기 때문에 가격의 변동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해외로 눈을 돌려보면 글로벌 채권 시장에서 달러로 거래되는 만기 1에서 5년의 채권에 투자하는 KB스타 미국 단기 투자 등급 회사채 액티브 ETF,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하는 KB스타 미국 장기 국채 선물 ETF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B스타는 투자하는 채권의 가격이 하락할 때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인버스 형태의 채권 ETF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국채 3년, 5년, 10년, 그리고 미국 장기 국채까지 이들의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요. 투자 등급 회사채는 무엇이며 채권이라고 했는데 대체 국채 선물은 또 무엇인가 라는 점입니다. 투자 등급 회사채는 채권을 발행한 주체의 신용등급을 정하고 중간 이상의 신용도를 가진 주체가 발행한 채권을 일컫는 말입니다. 상대적으로 중간 이하의 신용등급을 가진 주체가 발행한 하이 일드 채권, 즉 투기등급 채권보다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KB스타 미국 단기 투자 등급 회사채 액티브 ETF는 이렇게 투자 등급에 해당하는 기업들이 발행한 채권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그리고 채권이면 채권이지 선물은 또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ETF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채권을 직접 매수해서 운용할 수도 있지만 그와 유사한 투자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단 거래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채권 지수 선물로 운용하는 ETF에는 상품명에 선물이 들어가 있음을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채권은 신용등급이 낮을수록 만기가 길수록 높은 이자로 발행되고 금리 변동에 민감하기 때문에 ETF도 투자 대상이 되는 채권에 따라 ETF가 가진 잠재적인 수익률이나 금리 변동에 따른 ETF의 가격 변화가 다를 수 있습니다.
KB스타 단기 통안채, 단기 국공채 ETF와 같이 신용등급이 높고 만기가 짧은 상품은 수익률의 변동이 크지 않으나 마이너스 성과를 보일 확률이 낮기 때문에 채권 ETF를 파킹 통장처럼 사용하길 원하시는 투자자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국내에서 만기가 가장 긴 채권에 투자하는 KB스타 키스 국호채 30년 Enhanced ETF의 경우는 금리 변동에 따라 ETF의 가격이 크게 변하기 때문에 현재 수준보다 장기 채권의 금리가 향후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투자자에게는 가장 공격적인 투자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채권에 투자하는 KB스타 채권 ETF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가장 많은 수의 채권 ETF를 보유한 KB자산운용의 노하우를 통해 앞으로도 다양한 상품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